토깽이네 단단놀이터.
휴, 지, 통.
아!
휴, 지, 통.
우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리들 안녕! 토깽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요 저희 토깽 family가 아주 큰 대위기에 처했습니다. 바로 요 치킨과 치즈볼 때문인데요. 한번 보실래요? 오! 어마어마한 비주얼의 이 치킨 그리고 쫀득 치즈볼 때문에 큰일 났습니다. 가족 중 누군가는 쓰러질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 이유 궁금하시죠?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보실까요?
먹어. 그래가지고 조카야, 같이 먹는 거야. 혼자 먹는 거 아니야. 60개 간지 순살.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는데?
오, 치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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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빨리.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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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와, 잠깐만. 진짜 맛있겠다. 아, 근데 이거 나 혼자만 많이 먹고 싶은데 혼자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게임! 게임에서 이긴 사람만 먹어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가족 중에 누군가는 아주 그냥 배고픔과 억울함에 못 이겨서 쓰러질지도 모른다는 슬픈 예감이 듭니다. 아니 근데 사실 저 혼자 다 먹으려는 건 아니고요. 맛있게 먹는 거 게임으로 즐겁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어때, 나리 다린이? 아, 그래? 진짜?
우리가 어차피 이길 거니까.
<laughs> 토니님 괜찮아요?
지면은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우리가 다 먹고 말 거야.
아니야.
내가 남자팀 여자팀 할 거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가 다 먹고 말 거야.
우리는
다 알죠?
<laughs> 자, 이렇게 여러분 남자팀 여자팀으로 지금부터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게임인데?
너의 목소리가 보여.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나리 다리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요 헤드폰 게임.
너의 목소리가 보여가 뭔데?
자, 첫 번째 문제 우리 토니님이 풀 건데요. 아, 이거 귀 보호해야 돼요. 자, 다린이 일로 와봐. 다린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서 하나만 뽑으세요, 먼저. 저기 토니님 지금 음악 크게 틀어놔서 안 들려요. 저기.
제일 쉬운 거다.
조용해, 조용해. 아, 이거 진짜 제일 쉬운 거 나왔는데.
나린아, 시작 눌러주세요.
뭐야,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
시작!
우유.
아?
우유.
지구? 구?
우유.
<laughs>
구주?
우유.
우주! 목소리는 크게 낼 필요 없고 발음을 또박또박 해줘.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와!
어?
맞아! 와!
맞아? 우유 맞아?
맞았어! 맞았어!
마야?
맞았어! 맞았어!
맞아?
맞았어!
맞아?
다리가 이렇게 딱.
왜 이렇게 잘했어?
뭐야?
다리가 이렇게 딱. 우유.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
46초? 나린이가 모르고 취소를 누르긴 했는데요. 46초 남겨놓고 했대요, 성공. 그러면 네, 14초 만에 성공한 거야, 남자팀.
아, 이거 한 문제씩 푸는 거야 지금? 아, 그래요?
어우, 나린아 긴장되는데?
아싸! 아싸!
아!
아싸! 뽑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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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요? 간다! 시작!
인간! 인간!
인간! 인간! 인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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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와!
뭐야? 잠깐만. 이거 뭐 아니 시작하자마자 뭐.
여러분 보세요. 진짜 안 들렸어요. 근데 입모양이 딱 정확했어. 인간.
인간!
치킨 주세요, 빨리 치킨, 치킨, 치킨.
아.
<laughs> 자, 그럼 이제 치킨을 먹어볼까? 우리 여자팀?
엄마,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예! 아니요, 잠깐만요. 먹지도 않았는데 뭐 한 입만요. 우리 날개 좋아하는데 윙봉이니까 뭐 고를 필요가 없네요. 자,
아이, 맛있겠다. <laughs> 진짜 맛있겠다.
한 입만.
어때요?
맛있어.
아, 먹고 싶어.
진짜 맛있어요. 네.
저 같았으면은요, 치즈볼을 한번 먹어봤을 거예요.
네. 당연히 먹어야죠. 약간 말 좀 걸지 마실래요? 너무 맛있는데요? 야, 이게 왜 60개 치킨 그 광고 나오잖아요.
아, 진짜 맛있.
매일 뭐 새 기름으로 60마리만 튀긴다. 맞네.
진짜 맛있겠는데?
맛이 깨끗해. 맛이 깨끗해.
하, 진짜 맛있겠다.
우리 나린이 먹는 거 봐. 맛있지?
이거 하얀 가루는 무슨 맛이에요?
이거 누룽지 가루.
아, 누룽지 가루? 그래, 고소한 거예요? 뭐예요?
응. 자, 그럼 치킨 먹었으니까 나린아, 대망의 치즈볼을 하나씩 먹어볼까?
맛있죠? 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요. 나린이 잠깐만. 제가 상상했던 맛은요, 크림치즈 같은 거 들어있을 거 상상했거든요. Oh my god. 모짜렐라도 같이 들어있어요.
한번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 같이.
찢어봐 보세요. 한번 찢어봐 보세요.
완전 너무 맛있어. 아니, 이게 모짜렐라가 아닌가? 왜냐면 분명히 맛은 모짜렐라 맛이 나는데 이 지금 이 반죽이요, 너무 쫄깃하거든요.
예.
찹쌀도너츠처럼. 이 맛을 내가 모짜렐라로 착각하는 건가?
아니면 진짜 들어있는 건가?
아, 먹어보고 싶다. 제가 한번 먹어보고 판단을 한번 해볼게요.
안 돼.
<laughs> 줘보세요.
아니요. 저기 뭐, 어디서, 왜?
네? 줘보세요.
뭐 하는 거죠?
제가 판단을 해볼게요. 아, 지금
치워라! 고소하고 달콤하고 쫀득쫀득하고. 저기요, 죄송한데 다음에도 저희가 먹을 것 같아요.
그럴 일은 없습니다.
이거 왠지 우리가 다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번엔 다린이가 문제를 맞히고요. 토니님 쪽지를 뽑아주세요.
자, 이걸로 할게요.
문제가 어려워요.
이거 뽑아주신 거예요 지금, 나린씨?
네네. 자, 과연 문제는? 아, 자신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laughs> 시작!
휴, 지, 통.
아!
휴, 지, 통.
우유.
<laughs> 우유가 뭐야?
휴, 지, 통.
이.
휴, 지, 통.
유. 지. 통.
그렇지. 휴,
유지통.
휴, 지, 통.
유. 이. 통.
휴지통.
유지통. 아, 휴지통.
그렇지! 그렇지!
오!
17! 17!
17초 남겨놓고 한 거죠.
17초 남겨놨어요.
엄마 어떻게
17.
43초 만에 맞추신 거죠?
예.
네네네.
네.
다린이가 펼쳐줄게.
여자친 단어입니다. 아.
잠깐만. 아, 좋은데요?
엄청 어려운 거 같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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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어려운 거다, 어려운 거다, 어려운 거다.
자, 엄마 보고 시작.
텔,
텔레비전.
비, 텔, 비.
오, 텔레, 비.
<laughs>
텔레비전.
텔레비전, 텔레비전, 텔레비전.
아, 뭐야? 아, 이거 뭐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맞춰?
발음이 정확했지? 장난 아니죠? 여자팀 또 먹습니다.
네.
자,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메롱, 얘 봤어 방금. 메롱.
어떻게 했어요? 못 봤어요.
네. 엄마, 너는 한 번만 먹어보라.
<laughs> 게임은 게임이에요. 잠깐 일단 우리 먹고서 그 다음에 같이 먹어요. 나는 치즈볼 먹을래 또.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아까는 그냥 먹었는데요. 같이 있었던 메이플 시럽이랑 여기 마요네즈 소스 들어있었거든요.
이게 뭐예요? 오.
이게 마요네즈. 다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먼저 메이플 시럽.
맛있겠다.
그럼 우린 마요네즈만 먹는 거야?
오, 오.
아, 어때요? 완전 다를 것 같은데?
오. 말해 뭐해. 침 삼켰어 지금.
아.
자, 이번엔
자, 이건 뭔가요?
60개 마요네즈.
아, 그것도 거기다 그렇게 찍어 먹는 거예요?
몰라요. 그냥 찍어 먹고 싶어요.
아, 그래? 마요네즈 맛은 어때요? 똑같아요, 그냥?
네, 비슷해요. 일단 뭘 찍어 먹든 얘가 맛있잖아요.
지금 다리가 <laughs> 너무 불쌍해가지고 여러분, 게임은 이제 게임으로 먹는 건 끝내고요. 한번 다린이 먹어봐요.
쫀득쫀득해.
쫀득쫀득하고 부드럽고 완전 맛있지?
응.
다린아, 아빠도 좀 줘봐봐.
응.
아, 아빠. <laughs> 이 뜯어지는데 보셨어요? 이거 쭉 딱 뭔가 쫀득함.
너무 맛있어. 지금 흘린 거.
흘린 거 좀 먹으면 어떡해. 그렇다고. 치킨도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거든요.
그럴까요?
와. 어때, 다린아?
맛있어.
맛있지?
응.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laughs>
다음에도 한번 또 시켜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자, 오늘도 저희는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해서 치킨을 더
메이플 시럽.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laughs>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메이플 시럽.
맛있어, 맛있어.
와, 뒤에서 지금 먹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어때요? 오늘 재밌었죠? 소인이, 나린이다린이.
응.
메이플 시럽, 메이플.
재밌었지? <laughs> 다린이는 춤추고 아주 먹느라 정신이 없어요, 지금.
말 걸지 마!
뭘 말 걸지 마. 저희가 사실은 많이 먹는 가족이 아니라서 치킨 한 마리면은 양이 딱 맞거든요. 근데 60개 치킨은 한 마리가 모자랄 것 같아요. 너무 맛있고 저는 치즈볼에 너무 반했거든요. 이 치즈볼 진짜 메인 메뉴 해도 돼요. 이거 사이드 메뉴 아까워요. 자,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요, 오늘 가족과 함께 치킨 파티 어떠세요?
응? 잠깐만.
저희처럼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즐겁고 아주 행복한 분위기에서 치킨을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꼭 오늘 치킨 드세요.
버려.
치즈볼 강추.
설거지 하면 돼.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 되겠어.
왜?
좀 모자라 지금. 모자라. 한 마리 더 시켜가지고 한 마리를 좀 남더라도 먹자.
치즈볼, 치즈볼,
나린다린이
치즈볼, 치즈볼, 치즈볼.
치즈볼.
치즈볼? 그래, 치즈볼도 해가지고 더 시켜. 더 먹게. 모자라 지금. 빨리 시켜.
구독해주세요.